뱅지기 뱅뱅지기 뱅뱅. 이딴 명품 필요 없어. 우린 학교가 명품이야. 우리 학교가 얼마나 명품인지 보여줄게.
우리 학교는 학생, 교사, 학부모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학교입니다.
우리 조치원중학교는 자연과 함께 성장하며 내일을 향해 도약하는 희망찬 학교라는 비전 아래 자율적이고 다양한 나다움 교육과정 운영으로 우리 학생들이 포용성과 창의성을 갖춘 주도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활동 중심 수업을 운영합니다. 1학년은 자유학기, 2학년은 학습 탐구 집중학년, 3학년은 진로 집중학년을 통하여 나다움을 찾고 한 걸음 성장합니다.
조치원중학교에서 보낸 3년 동안 많은 활동 중심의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진로 관련 수업들을 통해 저도 제 진로를 명확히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한 우리 학교는 세 가지의 특색 활동이 있습니다. 첫째, 북적북적 체험 중심의 책놀이 독서 교육 활성화입니다. 미래 사회에 기반이 되는 언어 소양을 기르기 위해 다양하고 즐거운 독서 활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 성장과 진로를 설계하는 탐구 프로젝트 활성화입니다. 학생 스스로 탐구 주제를 정하고 연구하며 결과를 도출하는 활동을 통해 탐구 능력을 기르고 있습니다. 셋째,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향상을 위한 인공지능 융합교육 운영입니다. 창의 융합적 정보교육실 구축, 다양한 인공지능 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한다고? 역시 명품 조중인걸?
명품이 아니라 명문으로 나아가야지.
그래 좋다. 명문조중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명문 저중!
명문조중! 다음에 또 만나. 안녕!